자, 오늘은 어, 우리 신형 오성이와 가드의 연결 방법, 그 다음에 나머지 세팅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간이 실내라서 좀 좁아서 미리 어, 전시용 오성이에다가 가드를 연결하는 방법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성이 치는 방법은 기존의 홀릭 텐트와 모두 동일하고요. 오성이를 반대쪽까지 입구에 스트링을 다 당겨놓은 후에 앞쪽에 오성이와 가드를 지퍼로 모두 연결합니다. 그런 후에 입구 폴대를 꼽아주시면 되는데, 순서는 가드를 먼저 꼽고 그 다음에 오성이를, 텐트를 위에다가 꽂으면 되는데, 스트링은 꼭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편의상 한쪽 폴대는 미리 꽂아놨고요. 반대쪽 폴대, 예, 폴대를 가드를 먼저 꼽고 그 다음에 텐트를 꼽아줍니다. 그런 다음에 폴대를 세워주면 됩니다. 자, 세워주면은 이렇게 이제 텐트 쪽으로 눕혀지는데요. 이, 이렇게 된 후에 어, 오성이 가드 폴대를 꽂아서 스트링에 걸고요. 걸고 최대한 앞으로 당겨서 어, 실내라서 팩을 먼저 박아놨다는 가정하에 팩에다가 걸어주고요. 일단은 최대한 당겨줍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폴대에 오성이 가드 끝부분 아일렛에다가 걸어주시고, 마찬가지로 스트링을 걸고 폴대를 안쪽으로 세워서 스트링을 걸고 가급적 최대한 당겨줍니다. 자, 이제 폴대가 뭐 똑바로 섰는지 안 섰는지 모르기 때문에 이제 최대한 당긴 후에는 가급적 폴대가 일자로 서 있는지 확인 후에 일자가 되도록 위치를 조정해서 조금씩 더 당겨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양옆에 출입구를 우선 모두 닫아주시고, 자, 더, 더 당겨주셨으면은 더 당겨주셔도 되고요.
자, 이제 제일 앞에 있는, 어, 오링에다가 센터를 잡고 팩을 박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팩을 박아주시고 나머지 부분은 좌우로 돌아가면서 적당한 위치에 팩을 박아주면은 오성이 가드 설치가 끝납니다. 텐션은 여러분들이 보시고 알아서 조금 더 당겨주시거나 아니면 조금 더 풀어주는 방식으로 해서 주름을 잡아주면 됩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